여러분! 중간에 끊겼었어요. 녹화가 안 되고 있었어요. 유건님? 뭐야, 가진다. 조금씩. 잠깐만. 유건님, 차가 앞으로 가면 속력이 많이 안 나오거든요? 뒤로 가보자. 신개념이죠? 안 되네. 오! 유건님!
어,
유건님! 뭐야, 천장에 있어요?
안 돼.
천장에 있어요?
이게 되네. 이게 왜 됨?
대단하다. 유건님, 우리 기름도 많은데 그냥 직진해볼까요?
그럴까요?
직진만 할게요.
네.
만 오천 가자!
못 갈 것 같은데, 그건?
예.
어, 저기 주유소 있는데, 패스.
패스. 안녕, 좀비들.
먹을 거.
이거 차만 안 뒤집어지면 되거든요.
근데 먹을 게 없네.
어, 유건님 배고파요? 배고픈 건 아니죠?
좀 배고파요.
참아요! 그만 먹어요.
<laughs>
그만, 어?
저 많이 안 먹었어요. 한손이 혼자서 할라피뇨도 다 먹고,
여러, 여러분? 유건님, 여기 이상한 다리가 있어요.
오, 오천 미터를 갔어. 오, 한손 여기 연료통 있는데요?
어? 뭐라고요?
방금 연료통 있지 않았어요?
어, 있다! 두 개! 꽉 찬 거!
제가 말했죠.
대박! 근데 우리 배고파서 유건님 가져와서 기름 넣어요. 유건님,
네.
우리 배고파요. 오, 잠깐만! 우리 기름 새! 뭐가 오는 소리가 들리는데? 무슨 소리지?
한손님 이거 뒤로 가야 돼요, 저희.
기다려봐요. 기름통 하나 남았어요. 우리 삼십 리터까지 넣을 수 있어요. 유건님, 차에 일단 위에 올라가봐요.
차가 넘어지면 기름이 새는구나. 우리 기름 부자 됐어요, 여러분.
한서님, 저희 빨리 가시죠, 그냥.
그럴까요?
저 배고픔.
유건님 차에 타세요.
탔어요.
왜 차가 뒤로 안 가냐 이거. 왜 다리가 왜 부서져 있지 이거? 우리 잘못하면 여기서 곧바로 떨어져요. 유건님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으!
어,
이거 밟아야 되거든요. 순간가속. 아니구나.
오,
오! 잠깐만. 앞에 뭐가 있는지 잘 안 보여. 오메, 이건 뭐냐 또?
오, 앞에 뭔가 있는데요?
오! 이거 뭐예요? 패스!
아, 패스하지 마요.
멈춰요? 아!
먹을 거 있는지.
유건님 잘 됐어요, 우리. 차도 넘어졌겠다. 영상 끝내죠. 어차피 저희 그거 없, 그게 안 됐었어요. 유건님!
안 돼. 아, <laughs>
뭐야, 기름통 있다. 기름통 들고 나가기!
어, 안 돼.
근데 우리 차 뒤집어져 살 게 없어요.
나, 나도 같이.
마지막까지 기름 넣기. 깨꼬닥! 여러분 안녕!
안녕.